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 경기들은 재밌게 즐기셨나요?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다시 리그 경기로 돌아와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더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의 빅매치입니다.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6승 1무 3패로 승점 19점으로 6위, 맨체스터 시티는 5승 3무 2패로 승점 18점으로 리그 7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서로의 승점 차가 1점 차이밖에 나지 않고 상위권과의 승점 차이도 많이 나지 않아서 승점 3점이 절실해 보이는 두 팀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는 19년도 이후에 총 5차례를 만났는데요. 3승 2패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다소 우세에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맨유는 지난 챔피언스리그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서 앙헬리뇨 선수를 막아내지 못하며 3대2 패배를 기록하며 토너먼트 진출에 실패해 유로파리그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맨시티는 직전 마르세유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3대0의 기분 좋은 승리를 기록하며 토트넘 핫스퍼의 리그 경기 패배 이후에 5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분위기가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안토니 마셜 선수와 에딘손 카바니 선수가 사소한 부상 문제로 인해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참여하지 못했으며 이번 경기에서 선발로 출장할 수 있을지는 의구심이 남는 부분입니다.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는 에릭 가르시아 선수가 지난 마르세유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근육 부상으로 인해 전반전 28분경 교체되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참여할 수 있을지 불확실합니다. 또한 일카이 귄도안 선수도 지난 마르세유와의 경기에서 발목 문제로 전반전만 소화한 뒤 스털링 선수와 교체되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선발 출전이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19-20 시즌 스포르팅 CP에서 18경기 15골 14도움이라는 엄청난 스탯을 기록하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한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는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격의 출발점이 되는 선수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는 수비적인 능력도 준수하나 역시 공격력에 있어서 엄청난 장점을 발휘하는 선수이며 아주 강력한 오른발을 보유하고 있어서 어느 위치에서도 중거리 슛으로 상대방의 골망을 흔들 수 있습니다. 또한 박스 안으로의 쇄도 능력도 좋아 포스트 앞에서의 득점력도 뛰어난 선수이며 득점 방식에 있어서도 한 가지 패턴에만 의존하지 않고 헤딩, 중거리 슛, 오른발, 왼발, 직접 프리킥, 페널티킥 등 모든 공격적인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playmaking 능력이 수준급이어서 공간을 보는 시야, 도전적인 패스, 데드볼 처리 능력이 모두 좋아 공격 포인트 생산 기록이 유럽에서도 최고 수준에 있습니다. 지난 라이프치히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비록 패하긴 하였으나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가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모든 공격 포인트에 관여했기 때문에 이번 맨체스터 더비에서 또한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키 플레이어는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입니다. 현존하는 최고 미드필더의 이름에 항상 이름을 올리고 있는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는 본격적으로 포텐이 터진 볼프스부르크 시절에는 공격형 미드필더였고 윙어 포지션도 소화가 가능하지만 현재 펩의 맨시티에선 중앙 미드필더로 활약 중입니다. 발목 힘이 워낙 좋아 어느 위치에서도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득점이 가능하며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정교한 크로스를 올릴 수 있으며 프리킥 상황에서도 그의 슈팅 능력은 상대방 골문을 항상 위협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또한 볼 컨트롤 능력도 상당히 좋아서 상대방의 역동작을 이용한 간단한 터치로 탈압박하거나 팀 동료들과의 2대1 패스를 통해 효율적인 전진이 가능합니다. 또한 엄청난 활동량으로 경기당 12에서 13km를 뛰어다니는 체력은 현대적인 축구에서 그가 최고의 위치라는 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항상 축구팬들을 기대하게 만드는 맨체스터 더비 경기인데요. 두 키 플레이어의 엄청난 플레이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박진감이 넘칠 것 같은 이번 경기로 보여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승하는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